안녕, 난 바퀴벌레.
안녕, 난 꼴키벌레.
아, 너무 징그러워.
우리가 바퀴벌레가 됐어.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 게임은 보니까 바퀴벌레가 되어가지고 인간들의 음식을 가져다가 여기다가 탁 모아서 내가 맛있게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
아, 그래. 그렇다면 한번 훔쳐와볼까?
자루야, 저기 뭔가 벌써 훔치고 싶은 게 보이거든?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
오, 꿀밤아.
우와, 벽도 타.
어, 이거 되게 신기해.
어?
내가 타는 벽으로 인해서 이렇게 화면이 바뀐다?
오, 어지러워. 그래서. 어, 뭐야?
꿀밤아, 나 이상한 데로 빠졌어.
어, 어디로 빠졌어?
어, 어, 되게 어지럽다, 이 게임 뭐야?
이거 조절하기도 힘들고. 자루야, 나 이거 잡았거든?
어, 이거 뭐야?
모르겠어. 음식인가?
팝콘이다!
팝콘이야?
팝콘 같지 않아?
어, 가지고 가자, 가지고 가자.
이거 어떻게 가져가? 어떻게 잡아?
클릭한 채로 하면은 똥꼬로 <laughs> 잡아가는 거야.
아. <laughs> 너무 웃기다. 아, 점프! 아, 점프 안 되네. 벽 타고 올라가.
다시 내가 있었던 곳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 여기 벽 타고 와, 벽 타고, 흰 벽 타고.
타고 슈슈슈. 오! 어, 하나 가져왔어.
나 가져왔다.
어, 팝콘 맞다.
어, 나도. 아, 맞아? 어, 맞네, 맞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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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고 내쫓았다. 다시 들어가, 팝콘아.
<laughs>
어, 어!
제 팝콘이랑 축구해.
아, 꼬리!
꼬린! 자, 이제 다음 음식을 가지러 가야 되는데.
꿀밤아, 난 여기 이 사람 귀 속에 들어가 보고 싶어.
어?
아!
어, 야, 너 뒤집어졌다. 너 죽는 거 아니야, 그러다가?
나 죽었어! 사람한테 데이니까 죽나봐.
사람한테 닿으면 안 되겠다.
어, 나 잡아먹어보고 싶었는데, 귀 속으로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실패야.
너 사람을 잡아먹으려고 그러면 어떡해.
왜? 나 바퀴벌레니까 잡아먹어볼 수도 있지.
<laughs> 바퀴벌레는 사람을 못 먹어.
<laughs> 사람이다.
나 지금 주방으로 왔거든?
아, 주방. 나는 거실 둘러보고 있어.
주방에 뭐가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없어? 음식을 그러면은 어디서 구해야 되지?
음, 냉장고를 열어야 되나?
어, 이 등치로 냉장고 열기 가능하냐?
와, 바퀴벌레 시선이란 정말 어지럽다.
<laughs> 그치? 나도 진짜 어지러워 죽을 것 같아요.
변기 안에 뭐가 있을까?
꿀밤아, 이거 봐.
뭔데?
아래에 숨어있는 바퀴벌레.
아, 징그러.
바삭바삭바삭바삭.
진짜 바퀴벌레가 저렇게 숨어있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
<laughs> 어, 어, 징그러워. 더듬이 살랑살랑하면서. 더듬이만 보이는 거야, 밖에서 봤을 때.
더듬, 더듬.
여기는 거실인데?
어, 거실에 먹다 남은 음식이 있지 않을까?
어, 높이 올라가 보자. 아! 어, 여기, 여기 바나나 껍질 있다.
어, 식탁 위에 바나나 껍질 발견!
아, 챙겨. 어, 야, 근데 좀 무거운데? 오, 바나나.
오, 똥꼬로 챙겨요.
아, 똥꼬로 챙겨서. 아니, 무슨 문어다리가 생겼어. 샬랑샬랑, 샬랑샬랑, 샬랑샬랑.
슉슉슉슉슉슉슉슉.
자, 여기다 이번 이쁘게 잘 내려놔. 톡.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다음은 이제 빵도 있고, 그리고 젤로가 뭐지, 젤로?
음, 젤로? 젤리인가?
젤리같이 생기긴 했는데. 찾아보면 나오겠지?
일단,
응.
어, 뭔가 먹을 거 생겼으면 다 가져와.
그래, 먹을 거 같이 생겼으면 다 가져오자. 헉! 바깥으로 나갈 순 없나? 어?
바깥으로 나가면은, 왜?
어. 그러면 우리 여기 이 층이었어.
어, 일 층 가면은 또 뭔가 있겠다.
어, 일 층에 또 음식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어. 여기 다들 자고 있구나.
아기가 자고 있어?
아니? 아줌마인데? <laughs>
아긴 줄.
어, 어머머, 나 여기 아, 아줌마 옆에 뭐 이상한 거 주웠어. 이게 젤로인가?
야, 그거 젤로 같아.
<laughs> 그지? <laughs> 이게 젤로인가?
나도 줌마 옆에 갈래.
아, 줌마, 줌마, 이거 내가 가져갈게요.
줌마, 젤로 좀 가져갈게.
조심해, 줌마한테 데이면 우리 그거 돼.
오, 야야야, 젤로가 날 이기는데?
<laughs> 젤로 짱 세!
오, 야, 그 이 층 올라가려면 또 이것도 일이다.
그니까 엄청 일이야. 어, 야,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아, 오,
아, 나, 어, 꿀밤아, 나 토해.
날아라 바퀴벌레!
<laughs> 날아라! 아, 근데 이거 투명하니까 우리 모습이 다 보인다.
우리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아.
배달이요! 오, 젤로 맞다.
어, 젤로 됐고 이제 두 개 남았어.
두 갠데 하나는 두 개가 필요한가 봐. 이라고 써있거든, 숫자가.
저게 뭐야 근데?
그니까. 근데 나 이거 뭔지 궁금하다.
뭐?
어? 이거 뭐야?
어? 그것도 설마 과자야?
그러니까 이게 우리 주방 바로 옆에 있었던 공간이거든? 거기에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한번 눌러봤는데 된다?
어, 혹시 쿠키 같은 건가?
설마 이게 브레드는 아니겠지?
어, 어, 맞는 것 같기도 해.
<laughs> 이게 혹시 식빵이니? 호밀 식빵 이런 건가?
아, 갖다 놓자, 갖다 놓자. 야, 바퀴벌레 똥꼬 찢어지겠어.
아, 됐다. 어, 야, 빵이다.
이거 빵이었어?
어, 빵이다.
야, 바퀴벌레가 이상해. 지금 이거 너무 무거워서 못 들어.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잘 그거 해야 돼. 어?
영차.
어! 꿀밤아, 저 두 개 뭔지 찾았어. 이건가 봐.
어, 야, 그거 맛있겠다.
어, 이거 여기 바로 위에 전자레인지 위에 있거든?
자루야, 그것보다 나 지금 이거 빵을 못 옮기는데 어떡해?
너 왜 못 올라가고 있어? 오! <laughs> 쟤 똥꼬 늘어난다.
어, 됐다. 어, 똥꼬 찢어지겠어.
야! 야, 너 똥꼬 늘어나. 조심해.
바퀴벌레 똥꼬 찢어져.
어, 밖에 어떻게 꿀캐벌레 쟤 똥꼬 찢어졌다.
아, 여기 이거?
응, 엄청 가까운 곳에 있었어.
두 개 한꺼번에 못 집어?
아, 멋지 봐. 근데 이것도 그거네. 젤리.
아, 이것도 젤리야?
응, 응, 응. 기다란 젤리.
길딸길딸한 젤리. 야, 빵 살아있나봐. 지 혼자 움직여.
그치, 자꾸 움직이지? 무서워. 근데 지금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 정도면 우리 이 집 가정부 아니냐?
응. 어. <laughs> 청소해주는 거야, 우리가?
어, 내가 봤을 때 이거 지금 식탁 위에 청소하려고 하려고 모아주고 있는 것 같거든?
아, 이거 바퀴벌레 가정부네. 어, 됐다!
어, 성공이다! Thanks!
고맙다는 거 보니까 가정부 맞네.
그러니까 우리 가정부 맞았네. 하, 참나.
오늘은 이렇게 집 청소를 했습니다.
<laughs> 남의 집 청소였어요.